이게 뭐야 하고.
안녕하세요. 유키즈 온 더 펜창, 벤처창업반 십구 기 단장 이소원.
부단장 정지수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은 어느 동아리에 들어가고 싶으신가요? 아직 동아리를 결정하지 못한 신입생분들을 위해 벤처창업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는 첫 번째, 벤처창업반에 대해서, 두 번째, 벤처창업반의 특별한 활동, 마지막으로 벤처창업반에 들어와야만 하는 다양한 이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원씨, 벤처창업반은 어떤 동아리인가요?
벤처창업반은 서울여상의 몇 없는 특성화 관련 상설 동아리이자 교내 유일의 창업 관련 동아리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근데 창업은 사업을 시작한다는 의미가 아닌가요? 저희는 취업이 목표인데 과연 창업이 취업에 도움이 될까요?
네, 당연하죠. 제가 벤처창업반이 얼마나 취업에 도움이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정말 기대되는데요?
창업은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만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벤처창업반은 청소년 비즈쿨 창업교육을 통해 요즘 회사가 추구하는 창의성을 기를 뿐만 아니라 사업 계획서를 직접 작성하고 발표하면서 회사가 필요로 하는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다 같이 대회를 준비하고 많은 활동들을 체험하면서 직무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러면 벤처창업반은 어떤 활동들을 하나요?
먼저 서울여상의 대표 행사 아나바다에서 토스트를 판매하고 그 수익금으로 기부 및 회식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전산동아리 축전에서 벤처창업반이 발명한 아이디어들을 전시하고 여러 가지 재미있는 게임들을 운영합니다. 세 번째는 프랜차이즈 박람회입니다. 벤처창업반은 교내 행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부 행사에도 참여하는 중이며 그 중에서도 매년 많은 지역에서 열리는 프랜차이즈 박람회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다양한 프랜차이즈점들이 운영하는 부스에서 음식도 시식하고 게임도 즐기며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얻습니다. 네 번째는 핑퐁 로봇 체험입니다. 핑퐁 로봇을 조립하고 스크래치를 통한 컴퓨터 프로그래밍 활동으로 로봇을 직접 조종하면서 로봇의 설계 구조와 사용되는 부품의 필요성, 컴퓨터 프로그래밍 등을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창의성과 디지털 문해력 등을 기를 수 있습니다.
우와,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엄청 재미있습니다. 물론 모든 활동들이 다 재미있지만 특히 핑퐁 로봇을 만들고 언니들과 함께 각자의 로봇을 조종하여 축구를 할 때가 가장 성취감과 재미가 컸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소원 씨, 그런데 벤처 창업반의 활동은 이게 전부인가요?
어머, 그럴 리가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활동은 맛보기일 뿐이라고요.
정말요? 빨리 다른 활동들은 뭐가 있는지 보여주세요.
좋아요. 벤처 창업반의 가장 큰 행사는 비즈쿨 페스티벌입니다. 서울여상에 존재하는 동아리들 중 오직 벤처 창업반만이 매년 비즈쿨 페스티벌에 참가하여 부스를 운영하고 있으며 전국의 다양한 특성화 고등학교들이 모이는 축제에서 저희 벤처 창업반이 서울여상을 대표하여 학교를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의 비즈쿨 페스티벌 행사 때는 삼 박 사 일 동안 광주에 다녀왔다고 합니다.
소원 씨, 그러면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활동을 못했나요?
아니요. 저희는 학교에서 비즈쿨 페스티벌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이 바로 이천이십일 년 저희가 운영했던 서울여상 부스입니다. 혹시 신입생 여러분들 입학 설명회 때 명찰과 그립톡을 받으셨나요? 이천이십일 년 비즈쿨 페스티벌에서는 신입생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행사를 진행했으며 그때 나눠드렸던 명찰과 그립톡은 모두 벤처창업반에서 만든 것입니다.
우와, 너무 멋진데요?
그때 재학생들과 선생님들께서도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했었는데 정말 반응이 좋았습니다. 이 외에도 벤처창업반은 많은 대회에 참가합니다. 아이피 마이스터, 새싹기업, 어하창 모의창업 경진대회, 소셜벤처 경연대회, 비더 씨이오스 경진대회, 상업경진대회 창업실무 부분, 창의 아이디어 경진대회 등등 많은 대회에 참가하고 있고 서울여상의 자랑이라고도 할 수 있는 상업경진대회 창업실무 부분에서 저희 벤처창업반이 참가할 때마다 상을 휩쓸고 있습니다. 물론 아쉽게 상을 받지 못하더라도 다양한 대회들에 참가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경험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벤처창업반은 다양한 대회에 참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해외 연수의 기회 또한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이피 마이스터 대회로 미국, 창의 아이디어 경진대회로 유럽, 상업 경진대회로는 중국을 다녀온 언니들도 계십니다. 오직 벤처창업반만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에 해외여행까지 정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과언이 아니겠죠?
우와, 이 많은 경험들을 고등학생이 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네요.
이뿐만 아니라 벤처창업반에서는 아이디어 특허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벤처창업반은 많은 아이디어 대회들을 준비하고 창업에 대해서 배우다 보니 신박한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능력이 저절로 길러지는데요. 실제로 벤처창업반 출신 졸업생 중 특허를 취득하고 특허법인에 취직하신 언니도 계십니다. 다른 친구들이 접해보지 못한 경험들이 창의적인 인재를 요구하는 요즘 시대의 취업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니, 정말 놀랍네요. 벤처 창업반에 안 들어올 이유가 없겠는데요?
<laughs> 이 외에도 벤처창업반의 장점들이 있습니다.
아니, 수원씨 잠깐만요. 또 장점이 있다고요?
네, 바로 유니크한 생기부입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선취업 후진학 제도를 통해 재직기간 삼 년 후 대학에 입학하고 있는데요. 이때 대학 진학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생기부라고 합니다. 그만큼 학교 생활 중 생활기록부에 어떤 내용이 적히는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벤처창업반의 생기부는 무려 열여섯 줄입니다. 그리고 벤창만의 특별한 활동 기록이 생기부에 적힌다면 내 생기부가 다른 친구들의 것보다 훨씬 유니크해질 수 있겠죠? 누구보다도 다양한 경험들을 쌓는 벤처창업반의 벤블리들은 그만큼의 값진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생기부를 가지고 있으니 취업도 굉장히 잘 되는데요. 사진에 있는 회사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에도 취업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벤처창업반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무엇인가요? 너무 기대돼요.
바로 가족 같은 선후배 관계입니다. 다양한 활동들을 같이 준비하고 체험하다 보니 때로는 친구처럼 친근하고 때로는 가족처럼 편안하답니다. 이렇게 벤처창업반의 분위기가 좋다 보니 회식도 정말 많이 합니다. 매번 활동을 마치면 회식을 하는데요. 회식비는 사비가 아닌 전부 동아리비와 지원받는 금액으로 마련합니다.
와, 정말 감탄만 나오네요. 아니, 벤창에 안 들어올 이유가 없겠는데요? 신입생 여러분들이 벤처창업반에 너무 들어오고 싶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접일은 대체 언제인가요?
면접일은 바로 삼월 십사일입니다. 면접을 볼 때 간단한 아이디어를 제출해야 하는데 아이디어 주제는 제한 없이 전부 가능합니다.
아하, 그렇군요.
아이디어는 벤블리 선발에 크게 반영되지 않으니 부담 없이 지원해주세요. 이천이십이 년 신입생 여러분, 당신도 벤블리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인스타도 많이 구경해주세요. 이상 단장 이소원.
부단장 정지수였습니다.